안녕하세요. 음악과 미술 작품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유튜브 채널 바이블 아츠입니다. 이번 시간은 헨델의 성경 주제 오라토리오로 오라토리오에 대해서 태동, 발전, 구성 요소를 알아보고 헨델의 생애와 성경 주제 오라토리오는 어떤 작품들이 있고 그 특징은 무엇인지 알아보죠. 오라토리오의 태동과 발달을 살펴보면 십 세기 이전부터 성경 이야기를 배역으로 나누어 대화체로 서로 주고받음으로 성경의 이해를 돕는 수단으로 했던 점에 근원을 두고 있고, 십삼 세기 그리스도의 수난을 주제로 한 수난극도 영향을 줬고, 십육 세기 중엽부터 수도원이나 신학교에서 오라토리움이란 기도실에서 성서를 읽으면서 더 큰 흥미를 끌기 위해 배역을 나누고 간단한 연기를 곁들여 성경 내용을 음악극으로 공연하던 것에 유래 오라토리오란 명칭을 붙이고 있죠. 레치타티브라고 하는 서창과 아리아, 합창으로 구성되어 있고 관현악 반주를 포함한 대규모 음악이죠. 레치타티브는 주로 통주저음의 반주로 테너 성부가 성서 이야기를 대사체로 낭송을 하는 것이죠. 수난곡에서는 복음사가, evangelist가 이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여기서 통주저음이란 챔발로 같은 악기로 저음을 화성이 섞이지 않는 단음으로 반주하는 것으로 이태리 말로 basso continuo라고 하죠. 오라토리오는 두 부류로 나누어 발전하는데요. 오라토리오 라티노는 라틴어 성경을 텍스트로 사용하고 이탈리아의 카리시미가 시작을 했죠. 오라토리오 볼가레는 각국의 언어를 사용하고 독일의 슈츠가 대표를 하고 있죠. 바로크 시대부터 고전을 거쳐 낭만주의까지 대표적인 오라토리오 작곡가인데요. 이탈리아는 몬테베르디, 카리시미, 스칼라티, 비발디, 로시니로 이어지고요. 프랑스는 샤르팡티에, 베를리오즈, 구노, 프랑크로 이어지고 영국에는 엘가, 닐센, 브리틴이 있고요. 독일은 바로크 시대 슈츠부터 시작해 북스테후데, 텔레만, 헨델, 바흐로 이어져 고전에서 낭만주의 걸쳐 하이든, 베토벤, 슈베르트, 멘델스존, 브루크너로 이어지죠. 오라토리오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죠. 레치타티브는 주로 통주저음 반주로 테너 성부가 극의 진행을 담당한다고 했죠. 대화체로 노래하고 극의 흐름과 상황을 설명하고 자연스럽게 아리아로 이어지도록 하죠. 두 개의 특별한 형태가 있는데요. 세코는 건조하다는 뜻인데 주로 희가극에서 저음악기에 맞춰 대사를 진행하죠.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이나 로시니의 세빌리아의 발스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대사를 읽는 거죠. 아콤파나토는 헨델의 오라토리오, 특히 메시아에서 나오는데요. 더욱 선율적인 레치타티보로 오케스트라 반주가 따르고 극적인 효과를 만들어 반드시 아리아를 이끌어내죠. 아리아는 독창과 중창으로 주인공의 내면을 노래하고 있죠. 레치타티보에서 극적인 상황이 전개되어 일정한 정서가 억제할 수 없을 만큼 높아졌을 때 순수하게 음악적으로 독창자의 가창 기량을 표현하는 부분이죠. 합창은 그게 주요 인물이 아닌 불특정 다수, 군중이나 이스라엘 민족 등 스토리 전개 상황에 따라 동조하거나 반대하는 주장을 표현하고 있죠. 또한 기본적으로 대본과 배역이 구성 요소로 포함되고 있죠. 헨델의 생애를 살펴보면 천육백팔십오 년 바흐와 같은 해에 할레에서 출생했죠. 어려서부터 음악적 재능이 나타났지만 아버지의 뜻에 따라 법률 공부를 하게 되죠. 그러나 십팔 세에 함부르크 오페라 극장의 바이올리니스트로 취직함으로 음악의 길로 접어들게 되죠. 이십 세에 최초의 오페라 알미라 작곡해서 작곡가로 변신하고요. 이듬해인 스물한 살 때 음악 선진국인 이탈리아로 연주여행 및 유학을 떠나죠. 베네치아, 피렌체, 로마를 전전하며 코렐리에게는 이탈리아 기악법을 배우고 스칼라티 부자로부터 커다란 영향을 받게 되죠. 이탈리아 오페라가 유행하는 런던으로 가게 되죠. 거기서 첫 번째 오페라 작품인 리처드 일 세를 공연하여 대성공을 거두고 귀족사회와 교류하게 되죠. 이십육 세 때 우리가 잘 아는 울게 하소서란 아리아가 나오는 오페라 리날도를 공연해서 성공을 하고 왕실악장에 임명이 되죠. 이후 영국의 오페라를 활성화하기 위해 왕립음악 아카데미와 이어서 영국 왕실 아카데미를 창설하여 활동하게 되죠. 삼십팔 세에 오페라 오토네를 성공하지만 청중들은 점점 이탈리아 오페라에 식상하게 되고 사순절 기간 중 오페라 공연을 금지하는 규정이 있어 오라토리오로 전환하는 계기가 되고 아카데미도 이내 해산하게 되죠. 오십육 세에 메시아를 이십사 일 만에 완성하고 더블린에서 초연해서 큰 성공을 거두죠. 이때부터 구 년간 오라토리오 작곡에 집중하며 많은 걸작을 낳게 되죠. 천칠백오십 년 바흐가 사망하며 바로크 시대가 막을 내리고 헨델은 사 년 후 코벤트 가든에서 메시아 연주를 참관하고 팔 일 후에 사망을 하게 되죠. 헨델은 평생 독일인보다 영국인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으며 영원히 자랑스러운 영국인으로 웨스트민스터 교회에 안장되게 되죠. 헨델의 업적과 작품을 살펴보면 대위법적이라기보다 화성적인 울림이 넘치고요. 독일과 이탈리아에서 배운 음악을 영국을 활동 기반으로 하므로 국제화되어 있고 바흐보다 현실, 긍정적인 명랑성, 활달함으로 자유로운 음악을 구가하고 있고요. 로망 롤랑은 헨델 음악에 대해 대중에게 전혀 타협지 않는 최상의 아름다운 형식을 지니면서 만인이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언어로 만인이 누릴 수 있는 감정을 표현했다 라 말하고 있습니다. 바이블아츠는 보고 들으며 즐기는 성경을 추구합니다. 바이블아츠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은 제가 더 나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사원 헨델 묘지를 장식하는 실물 크기의 동상인데요.
왼손가락으로 하늘의 하나님을 가리키며 메시아 삼 부 중 아리아 내 주는 살아계시고 악보를 펼쳐 보이면서 묘비에도 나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심을 안다라고 이 곡의 가사 첫 행을 써놓고 있죠. 헨델의 성경 주제 오라토리오를 세 기로 나누어서 작품들을 보면 습작기는 오페라에 주력하던 시기인데요. 부활은 이탈리아 유학 시절 만들었고요. 이후에 브로케스 수난곡과 삼십삼 세 때 하만과 모르드개라는 에스더의 초기 버전을 작곡했죠. 다음 오페라에서 오라토리오로 전환기 사십팔 세부터 오십사 세까지 개정판 에스더와 드보라, 사울, 이집트의 이스라엘인을 작곡했고요. 전성기인 오십육 세부터 육십육 세까지 메시아 삼손, 벨샤자르, 요셉과 그의 형제들, 여호수아, 유다 마카베우스, 솔로몬, 수잔나, 입다까지 구약의 주요 인물과 외경의 인물들까지 다루고 있죠. 헨델의 성경 주제 오라토리오의 특징을 살펴보죠. 다카포 아리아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보통 악보를 보면 제일 끝에 디씨라고 있고 중간에 fine라고 적혀있죠. 이렇게 da capo al fine란 음악 용어는 다 부르고 되풀이하여 fine까지 라는 표시로 da capo al fine를 줄여 보통 다카포 아리아라고 부르죠. 아리아를 A, B 두 부분으로 나누어 A, B 모두 부른 후 되돌아가 A 부분을 반복하는 형태죠. 나폴리 오페라에서 시작을 했고요. 아리아 역할은 결정적인 순간에 주인공이 갖고 있는 온갖 기교를 동원하여 자신의 감정을 모두 드러내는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한 절로 끝내기엔 너무 아쉽고 이 절까지 부르자니 흐름이 지연되는 점을 고려하여 핵심부의 절반만 반복함으로 여운과 아쉬움을 남기고 끝내는 효과를 보고 있죠. 주인공들의 성부를 보면 오페라의 성패는 소프라노의 역량에 따른다고 할 정도인데 헨델의 성경 주제 오라토리오는 드보라, 에스더, 수산나 제외하고 모두 남성 주인공의 이야기이므로 어쩔 수 없이 테너와 알토가 담당하게 되죠. 요셉과 그의 형제들에서 요셉, 사울에서 다윗, 솔로몬, 벨샤자르에서 다니엘을 알토로 배정하고 있죠. 당시에는 카스트라토로 요즘엔 카운터 테너로 맡게 하여 청아한 목소리로 소프라노보다 더 매력적이고 극적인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사울에서 사울 역은 베이스가 담당하므로 베이스 비중이 가장 큰 작품이죠. 오페라 쪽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오페라에 익숙해져 있는 대중들에게 성경 내용 그대로라면 자칫 지루해질 수 있기에 성경에 이름만 나오거나 몇 줄로 표시되는 주인공과의 연인관계에 있는 인물에 큰 비중을 부여함으로 오페라같이 러브라인을 형성하여 이중창을 연출함으로 자연스럽게 대중 친화적인 효과를 높일 수 있죠. 합창은 헨델의 오라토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고 보통 혼성사부로 구성되는데 전통적으로 교회 합창에 여성을 배제했기 때문에 소프라노 파트는 변성기전 소년이, 알토 파트는 카스트라토가 담당하죠.
결과적으로 남성 사부로 구성된다고 볼 수 있죠. 헨델의 성경 주제 오라토리오의 주목적은 성경 말씀을 전하는 것이기에 정확한 가사 전달이 가장 중요하죠. 성부별로 오, 육 명이 최적의 구성이라고 할 수 있죠. 합창은 가사 내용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이나 진리를 선포하는 부분 모두 함께 진행하여 내용을 강조하고, 상황 묘사나 동의, 반대 같은 의사표시는 돌림 노래로 모방과 순차 진행이라는 대위법을 적용하여 효과를 더해주고 있죠. 또한 복합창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르네상스 시대에 베네치아파가 시작했죠. 베네치아 교회들은 성가대석이 제단 좌우로 나누어져 있어 양쪽에 배치된 성가대가 대화식으로 합창을 진행한 것에 유래하고 있죠. 내용상 상반되는 두 그룹이 사건에 대해 동조 또는 반대하며 자신의 주장을 노래하는 것인데 서로 순차적으로 반복 진행하고 있죠. 멜리스마는 독창뿐 아니라 합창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가사 한 음절과 음표가 일대일 관계가 아니고 가사 한 음절을 다수의 음표로 묘사하는 기법으로 이를 기본적으로 많이 채택하여 화려함을 더하고 가수의 가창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죠. 텍스트 페인팅이란 가사 그리기가 나오는데요. 하늘, 천국, 오르다, 날다, 불꽃 같은 가사에서 상승음으로, 땅, 지옥, 심판, 떨어지다 같은 가사에서는 하강음을 적용하죠. 마치 음표를 그림 그리듯 회화적인 묘사를 시도하고 있는 것이죠. 라이트모티프라는 시도 동기는 특정 인물이 등장하거나 비슷한 상황에서 동일 주제의 음악이 반복하므로 음악으로 등장인물이나 상황을 암시하는 기법이죠. 망치코드는 리듬의 특색으로 딱딱 끊기는 리듬과 화음의 배열로 긴장감을 더해주고 있고, 이집트의 이스라엘인에서 장자를 치셨다 라는 가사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망치로 내려치는 듯 묘사를 하는데 사용하고 있죠. 부점 리듬은 네 박자를 표현하는데 단조롭게 사분음표 네 개 딴딴딴딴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닌 점사분음표와 팔분음표의 조합으로 따단 따단으로 변화를 주므로 긴장감을 더하는 기법으로 선호하고 있죠. 지금까지 오라토리오의 태동과 발전, 그리고 헨델의 성경 주제 오라토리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교회 감상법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